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경금일간 이제 마지막 시간 경신일주 가지고 왔습니다. 경금은 원석이다, 무쇠다, 결실의 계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실을 말하자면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죠. 경금은 이제 막 가을의 시작이라 하면 신금은 가을의 끝이죠. 끝자락. 그리고 과일로 치자면은 경금은 풋과일, 신금은 농익은 과일이다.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일지에 지금 신금을 깔았어요. 경금도 큰 어떤 원석으로 치자면 이 신금도 그렇게 비슷하게 보죠. 그러면 이 사람은 맺고 끊음이 굉장히 이제 강하겠다. 과정보다는 결실을 추구하겠다. 결과를 추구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지장간에 무임경이 와 있어요. 편인의 병지고요. 식신의 장생입니다. 그 다음에 비견의 건록이죠. 식신의 장생이다. 식신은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밥벌이 활동을 하는 거죠. 병의 역마는 타의에 의해서, 외부에 의해서 내가 이동하는 건데, 장생은 지살, 내가 자발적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내가 어떤 내 발전, 내 먹고 살기 위해서, 내 발전을 위해서 이동하는 기운을 가졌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식신의 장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의식주가 풍족하다. 이렇게 보셔도 되죠. 금은 목이 재성입니다. 화가 관성이에요. 수가 식상이죠. 지금 비견을 깔았습니다. 건록이에요. 이게 간저지동이죠. 자기 주장이나 고집이 굉장히 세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지금 배우자 자리에 비견, 내가 들어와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친구 같은, 좋게는 친구 같은 배우자죠. 내가 오하면 니도 오하고 <laughs> 내가 10을 하면 너도 10을 하고, 좋을 때는 그렇습니다. 경금은 원석입니다. 신금으로 가고자 하는 어떤 운동성이 있어요. 이게 경금을 원석이다 하면 신금은 보석이죠. 원석을 재련을 해야지만이 보석이 되는 거니까 이제 이 경금은 항상 자기 자신을 다듬고 재련하고 노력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개척 정신 또는 개혁 정신 그런 것이 있습니다. 도전하죠. 어떤 무모한 일에도 스스로를 도전시키는, 도전하는 그런 용기도 있습니다. 경금 자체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고자, 성장하고자, 개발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습득이 빠릅니다. 배우려고 하는 힘도 강하죠. 스스로 끊임없이 연구합니다. 굉장히 진취적이에요. 결실로 가려고 하는 운동성이 강하다. 그렇습니다.
지장간에 식신, 이제 장생이다. 이제 그랬어요. 그 이제 장생은 지살, 이렇게 이동하는 기운인데 내가 이제 의도적으로, 내 자발적으로 이동하는 기운이다. 내 발전을 위해서, 내 먹고 살 길을 위해서 내 스스로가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장생이기 때문에 또 의식주가 또 풍족합니다. 또 게다가 이제 이 사람이 천을 귀인으로는 축미인데 이 축이 경신일주한테는 정인이에요. 정인이 천을 귀인으로 들어왔다라는 거는 어려울 때 내가 사람이 살다 보면은 시련은 꼭 있잖아요. 뭐 한 번 이상은 다 있잖아요. 없다 해도. 그럴 때마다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항상 있을 겁니다. 어, 그게 뭐 부모가 됐든 주위의 지인이 됐든 간에 그런 어떤 귀인이 또는 어떤 내가 어려움이 처했을 때 항상 나를 도와주는 누군가가 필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경신일주는 음욕살이 있어요. 음욕살. 음욕살은 좀 이렇게 어떤 성적인 것에 관심이 상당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성 문제를 좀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남자는 일지에 비겁을 깔았잖아요. 그래서 비겁은 금이잖아요. 이제 경금한테는 금이 이제 비겁이죠. 비겁은 목, 재성을 극하잖아요. 그 비겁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내가 재성을 극합니다. 그래서 재물 획득하는 게 조금 안 좋을 수 있고, 또 재성은 이 경신일주 남자한테는 아내잖아요. 그래서 아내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비겁이 와 있는 데다가 내가 또 일지에, 아, 이제 지장간에 또 비견이 이제 건록으로 또 있거든요. 그래서 아내를 힘들게 할 수 있죠. 극하는 게 아무래도 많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설령 이제 재성을 득했다 할지라도 내가 비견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비겁을. 그러면은 나눠야 되죠. 내가 100만치 일해서 100을 받아야 되는데 100을 받아도 뭐 여기저기 나눠주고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게 배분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제 100 가져올 거를 뭐 70을 가져온다거나 50을 가져온다거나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일지 건록이란 말이에요. 건록. 건록은 이제 뭐 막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사회에 발을 내디딘 그런 시기죠. 그럴 때는 누구나가 열정이 넘칩니다. 어, 열정이 넘치죠. 정력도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일을 뭐 마치 내 일처럼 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사실 결혼운도 좋아요. 이 사람들은 결혼운도 좋고 사회 초년생의 어떤 기운이 있기 때문에 매사의 모든 일에 열정적으로 임합니다. 하겠다고 마음먹으면은 하죠.
그리고 이제 이 경금, 신금이 큰 도끼날로 볼 수도 있죠. 이 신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시작은 좀 미약해요. 시작은 잘 하지는 못하더라도 누군가 어떤 자극에 의해서 시작을 할지라도 조금 미약하게 한다거나 좀 잘 못하거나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마무리나 정리는 아주 잘합니다. 결실의 계절이니까. 그리고 이제 맺고 끊는 어떤 무쇠의 힘, 결실의 계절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끊는 거, 탁 쳐내는 거 이런 건 잘합니다. 이게 공망은 지금 자축입니다. 잔날이나 축날에는 이제 중요한 계약이나 중요한 만남은 피하는 게 좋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축토가 이 사람한테는 귀인이다, 정인이다, 정인으로 들어온 귀인이다. 좋습니다. 결혼 시기로는 남자한테는 토끼해, 여자는 말의 해가 좋습니다. 궁합은 을사일주가 맞죠. 을경합에 신사합에, 그죠? 궁합은 일주로 봤을 때는 이 을사일주가 맞지만 궁합은 일주만 가지고는 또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어요. 내 나머지 글자, 상대의 나머지 글자를 다 견줘봐야지만이 궁합이 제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일주만 봐서는 을사일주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경신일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